제자들을 남겨두시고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해주신 말씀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말이 옆에가 있는 것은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곧 그 마지막에 하신 말씀밖에 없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정말 이 제자들을 세상에 두고 떠나시는 마음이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은 이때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주님의 마음에는 언제나 내가 이제 이 제자들을 이 세상에 두고 내가 가야 한다는 마음에 언제나 주님은 마치 마지막 말씀을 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을 싣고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도 늘 기억하지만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면서 주님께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이 세상에서 근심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라. 근심할 수밖에 없는 세상일 것을 주님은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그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 제자들이 깨닫기를 원했던 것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지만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말 때문에 죽임바 되었지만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하나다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믿느냐? 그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또 나를 믿어라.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나를 이 땅에 보냈기 때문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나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나를 알고 또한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영생이다. 그런 말씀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또 주님은 잡혀가기 바로 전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 말씀을 하실 때도 이제 제자들에게 닥쳐올 그 환난과 시련을 주님은 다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에게 배신을 당하여 그렇게 죽음으로 던져졌지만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했던 이 베드로도 결국 오늘 밤, 아니 새벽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된다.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다 하셨다는 거죠. 모든 걸 다 하셨어요. 그러면서 주님이 그 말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떤 어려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네가 나를 배신해서 도무지 도무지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죄책감의 수렁 속에 도무지 지옥 같은 곳에 넘어져 있을지라도 나를 기억하라 하는 것이죠. 내가 너를 위해 나의 목숨을 버리고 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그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신 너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끊임없이 주님의 마음속에는 그저 주님이 주님의 계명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인하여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라고. 이 세상 속에서 너희가 좌절하고 또 포기하지 말고 나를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나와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이후에도 도마에게 가셔서 그렇게 그렇게 믿지 못하는 도마에게 예수님의 자신의 손을 보여주며 못자국을 보여주면서 도마야, 네가 네 손가락을 이 못자국에 넣어봐야 믿겠느냐? 그래, 넣어봐라. 그리고 믿지 못하는 자가 되지 말, 믿는 자가 되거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생명, 우리의 구원, 우리의 영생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 주님이 부활을 우리에게 보이신 것은 이 세상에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사람, 그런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시기에 주님은 당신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신을 보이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간절히 간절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 함께 생각했던 것처럼 베드로를 만나서, 다시 도마를 만나서, 나다니엘을 만나서 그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 물고기를 잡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이 베드로가 가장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던 그걸 생각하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또 그 해변가에서 예수님이 친히 조반을 준비하셔서 그들에게 떡을 떼어 나누어 주시면서 자신이 유월절에서 내가 나의 살을 너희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다. 한결같이 주님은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는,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속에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을 다시 보여주시고 다시 보여주시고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40일 동안을 그렇게 지내시다가 주님이 드디어 오늘 여러분이 사도행전 1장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이제 돌아가시는, 승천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이제 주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는 바로 그 순간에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은 또 무슨 말씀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 이 말씀을 읽는 것으로 아, 주님이 이런 말을 했지 하고 그냥 지나갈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속에 담겨진 주님의 마음, 주님의 메시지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새롭게 생각해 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4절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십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말씀에 대해서 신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뭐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하지만 그런 어떤 신학적인 지식을 아는 것보다도 여러분, 세례 요한이 가장 먼저 이 땅에 와서 예수님을 전하실 때 세례 요한은 그렇게 말했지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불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그렇게 소개를 하십니다. 그 세례 요한이 증거했던 그 말씀을 마치 바톤을 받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그 마지막 순간에 이 사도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물로 세례를 베푼 것 같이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이 해야 할 모든 일을 다 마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 하셨으니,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으니 이제 이루어지는 일은 세례 요한이 말했던 것처럼 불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그 하나님, 그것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그래요. 언젠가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성령의 세례를 주실 것이라 하는 이런 막연한 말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할 때는 너희가 나를 믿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생명을 주었다는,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했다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너희를 구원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도 몇 날이 못 되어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생각하면서 다시 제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던 그때 그 시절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는 이 말을 우리가 수없이 이렇게 보았지만은 내가 얼마나 주님께서 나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을 믿고 몇 날이 되지 않아서 주님이 나에게 부어주실 것이다 하는 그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적이 있었던가. 물론 그런 때도 있었겠지요. 그런 마음으로, 그런 기쁨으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그러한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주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내게 들으면서 정말 우리 주님은 언제나, 여러분 제자들에게도 그러잖아요. 3년 동안이나 있었는데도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같이 있으면서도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언지를 깨닫지를 못했어요. 정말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기까지도, 아니 예수님이 죽으신 그때에도, 아니 부활하신 그때조차도 제자들은 무슨 일이 있는지, 이게 뭔지, 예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것이 뭔지 전혀 알지 못했어요.
그처럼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정말 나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시고 나에게 부어주시고자 하는 것을 믿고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했던 적이 얼마나 있었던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성령의 세례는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냥 평생에 한 번 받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게 되면 그때 성령이 그냥 내게 오시는 거니까 그게 그저 성령의 세례야. 그 말도 일리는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렇게만 알고 지나갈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도 주님과 얼마나 많은 씨름을 했습니까? 사실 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씨름을 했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 제자들이 뭔가를 더 깨닫기를 원했고, 그런데 제자들은 전혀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주님 말씀을 친히 듣고 정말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보면서도 전혀 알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가 한평생 신앙생활을 해오면서도 정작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참 이 귀한 성령의 선물에 대해서 우리는 긴가민가 하면서 그저 맹숭맹숭하게 우리가 지내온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주님께서 이 말씀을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네가 나를 믿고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게 될 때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 몇 날이 못되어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시는 이 말씀이 그 당시 제자들이 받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새롭게 새롭게 다가오는 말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어찌 이 말씀은 2000년 전에 그때 있었고 이제는 더 이상 우리하고 관계없는 말이라고 감히 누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오늘 아침에도 부활하신 그 주님, 그러면서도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40일 동안이나 함께 계시면서 예수님이 전해주고자 하셨던 말씀이 이 말씀이라면 여러분, 지금도 우리는 다른 것보다도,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그 성령의 은혜, 성령의 세례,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고 다시 내가 넘어져 있고 내가 쓰러져 있고 내가 그냥 이렇게 처박혀 있는 이 세상의 실패와 좌절과 낙심의 수렁 속에서 하나님, 주님은 떠나가셨고 하나님은 하늘 영광에 계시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나의 심령 속에 다시 함께 임하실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 예수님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겠느냐? 그런 말씀하셨죠. 우리가 하나님께 오늘도 주여 성령 하나님, 내가 당신을 원합니다. 당신을 사모합니다. 당신을 환영합니다. 당신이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간절히 사모하는 심령으로 주님 나가게 될 때 성령님께서 오늘도 그 놀라운, 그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삶 속에 주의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과 우리가 정말로 함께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것을 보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요 우리 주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성령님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것이라 말씀하기도 하고, 또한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내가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처럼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오늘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를 다시 일으켜주세요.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베드로를 다시 일으키시고 제자들을 다시 일으켜주시고 그 제자들을 다시 갈릴리 바닷가로 데리고 가셔서 그 예전 추억들을 기억하게 하시면서 그들을 믿음으로 다시 세우듯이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시면서 네가 다시, 다시 나를 사모하라, 나를 찾아라. 이 성령 하나님 사모하고 원하고 성령님이여 참으로 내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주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셔서 벌써 2000년이 넘는 세월이 흘렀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다면, 성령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없다면, 성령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면 주님, 우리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자가 되고 맙니다. 오직 성령이 임할 때에 우리가 권능을 받는다 하셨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 성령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고 성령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성령님이 들어올 수도 없고 성령님이 일할 수도 없어. 우리의 심령이 이렇게 메말라 안일하여지고 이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면 얼마나 얼마나 우리 주님의 마음은 안타까우시겠습니까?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의 이 주신 음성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고 사모하고 원하고 참으로 천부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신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면서 성령 하나님을 사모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참으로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임하시고 권세로 임하시고 우리 성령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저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당신의 처소가 되게 하시고 당신의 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 이 간교한 너무나 사악한 이 악한 원수들이 더 이상 우리의 삶을 주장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붙들어 사용하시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를 위해 당신의 그 모든 것을 부어주신 우리 주님을 기억하고 사랑하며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